주여, 주여. 주님이 창세전부터 우리를 잉태하시고 주의 살과 피로, 주의 생명으로, 주님의 생명으로 주님 안에서 우리는 태어났습니다. 예수 없이 우리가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예수의 자궁 안에서 우리는 태어난 것입니다. 예수의 살과 피로 우리는 태어난 것입니다. 예수의 생명으로 우리는 태어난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마치 아담 안에서 하와가 태어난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들입니다. 주여, 그러나 이 세상을 살며 사탄 마귀의 거짓말과 관계에 빠져서, 세상 유혹에 빠져서 나의 사랑, 나의 영원한 사랑을 버리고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버리고 세상의 쾌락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탕자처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나아갔습니다. 고멜처럼 나아갔습니다. 가룟 유다처럼 나아갔습니다. 주여, 그러나 세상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주여, 거기는 짓밟히는 세상일 뿐이었습니다. 나를 사랑한다고 말했지만 진짜 나를 사랑한 게 아니라 나를 노예로 붙잡기 위해서 그런 것이었습니다. 주여, 나를 볼모로 붙잡아서 예수를 죽이려는 사탄 마귀의 궤계였습니다. 주여, 그런지도 모르고 아버지를 버리고 사랑을 버리고, 주여, 세상이 나를 사랑하는 줄 알고, 주여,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줄 알고 세상으로 나아갔지만 세상은 잔인했습니다. 세상은 무서웠습니다. 세상은 전쟁터와 같았습니다. 능력 없고 돈 없고 실력 없는 사람이면 다 짓밟고 버리는 세상이었습니다. 주여, 굶어 죽어가도 돌아보지 않는 무서운 세상이었습니다. 주여, 나는 그 진실을 보았습니다. 사탄 마귀의 세상을 보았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무서운지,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지, 거기에는 값없는 은혜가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거기에는 주님의 사랑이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세상에서 성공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돈을 벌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좋은 물건들을 가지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지식을 쌓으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주님, 점점 더 허무하고 점점 더 불안하고 점점 더 공허하고 점점 더 외롭고, 가지면 가질수록, 세상에 빠지면 빠질수록, 지식을 쌓으면 쌓을수록 주여, 나는 정말 미친 마음을 품고 미친 사람이 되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주여 아버지, 평안이 없었습니다. 안식이 없었습니다. 쉼이 없었습니다. 사랑이 없었습니다. 분노와 원망과 불평과 저주와 끝없는 세상을 향한 목마름만 있었지, 주여, 나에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없는 세상이라는 것을 이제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마귀와 결혼한 나의 삶은 결국 노예밖에 아니라는 것을 이제야 알았습니다. 이제서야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이제서야 보이게 되었습니다. 내가 눈물 흘릴 때 내 눈물을 닦아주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아플 때 함께 아파하셨던 분 예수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정말 기쁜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뻐하셨던 분도 예수님밖에 없었음을 내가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주여, 나의 등 뒤에서 항상 나만 쫓아다니시는 짝사랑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 주여, 그분이 바로 나의 영원한 사랑이요 나의 전부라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주여, 노래 중에 노래, 고백 중에 고백, 주여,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가장 귀한 고백 아가서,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나와 함께 가자. 나의 사랑하는 자야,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주여, 세상에 앉아있는 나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고난 가운데 앉아있는 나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엉뚱한 곳에 앉아있는 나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나의 사랑하는 자야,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동산으로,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왕궁으로 나와 함께 가자. 일어나 나의 손을 잡으라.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이 프로포즈, 평생을 외면하고 살아왔지만, 아니요, 세상에서 조금만 더 놀다 가겠습니다. 아니요, 죽기 직전에 갈게요. 아니요, 돈 많이 벌고 갈게요. 아니요, 좀 더 놀다 갈게요. 주님 혼자 먼저 가십시오.
제가 때가 되면 부를게요. 그때 오십시오. 주여 아버지, 그렇게 예수님을 되돌려 보내기를 수십 년, 주여 이제는 도시락을 싸들고 매일 나를 찾아오시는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이제는 이곳을 떠나, 애굽을 떠나, 세상을 떠나, 쾌락을 떠나, 자기를 떠나 주님께로 돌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내어두고 주님의 손만 붙잡으면 됩니다. 이 세상에서 가져갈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여, 주님이 준비하신 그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 다 있기 때문입니다. 주여, 이 땅에서 쓰던 것을 가져갈 필요가 없습니다. 가져갈 수도 없습니다. 돈도 필요 없고 지식도 필요 없고 능력도 필요 없고 그 어떤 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예수님이 내미시는 손만 붙잡고 일어나 따라가면 되는 것뿐입니다. 아들아, 딸아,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나의 사랑하는 자야, 일어나 가자. 주님, 이제는 내가 일어나 주님을 따라갑니다. 주님이 나를 어디로 인도하시는지는 모르지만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이, 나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주님이, 나에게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신 주님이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 악한 자라도 자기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내가 하물며 너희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주여 아버지, 이제 내가 주님의 손을 붙잡고 주님께로 갑니다. 주여 아버지, 나를 인도하소서. 나를 영원한 신부로 맞이하소서. 그래, 나의 딸아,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내가 너를 위해 세마포 드레스를 준비했고, 내가 너를 위해 에덴 동산을 준비했으며, 내가 너를 위해 궁궐을 준비했고, 내가 너의 영원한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을 다 준비해 놓았노라. 이제 이 황금마차를 타고 나에게로 오라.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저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두려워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세상에 미련 가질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롯의 아내처럼 뒤돌아보다가는 소금 기둥이 되어 영원히 굳어져 죽고 말 것입니다. 주여, 우리는 뒤돌아볼 것도 없고 미련도 없습니다. 주여, 이 썩은 세상, 이 거짓말하는 세상, 이 짓밟는 세상, 사기치는 세상, 죽고 죽이는 세상, 이 마약과 도박의 세상, 로또의 세상에 나는 아무런 미련이 없습니다. 주님, 나는 떠날 것입니다. 그래, 아들아, 딸아, 오늘 밤이다. 너는 이제 짐을 싸라. 먹을 것을 준비해 허리에 차고 오늘 밤 내가 너를 데려가노라. 오늘 밤 내가 너를 데려가노라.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너를 데리고 가노라. 이 땅은 죽음이요, 이 땅은 눈물이요, 이 땅은 애통이지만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그곳을 떠나는 자는 영원한 보호하심을 받게 되리라. 홍해바다는 갈라지고 600병거는 주여 사탄 마귀의 권세는 무너지고 주여 하늘에서 하늘의 양식이 내려오며 의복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질병에 걸리지 아니하고 신발이 닿지 아니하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너를 인도하여 내가 너를 가나안 땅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내가 너를 데려가려 하노라. 주여, 내가 너를 보고 듣고 알고 내려가서 건져내서 인도하여 데려가려 하노라. 주여 아버지, 그분이 나의 아버지, 그분이 나의 사랑, 그분은 나의 구원자, 그분은 나의 하나님. 그분으로부터 내가 나왔기 때문에 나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그분은 나를 잊지 못하고 그분은 나를 포기하지 못하며 그분은 나를 버릴 수 없는 영원하신 나의 사랑, 영원한 나의 하나님. 주여, 내가 주님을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내가 주님을 버리고 어디로 가겠습니까? 주님 같은 분은 없으십니다. 주님 같은 분은 없습니다. 주님 같은 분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주여, 세상을 사랑하지도 말고 사람을 사랑하지도 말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 사랑하고 섬기고 그의 손을 붙잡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거짓말에 속지 말고 사람들의 거짓말에 속지 말고 달콤한 유혹에 빠지지 말고 너 이것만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너 이것만 먹으면 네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 주여, 이 거짓말에서 벗어나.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처럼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붙잡아 하나님과 함께 살기 위해 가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님께로 돌아가게 하소서. 주님의 손을 붙잡게 하소서. 주님의 선물만 받아 누리는 아버지의 재산을 훔쳐 달아나는 탕자와 같은 인생을 끝내게 하소서. 결혼을 했지만 주여 창녀의 인생을 사랑하는 고멜과 같은 인생을 끝내게 하소서. 주님의 제자였지만 주님을 배신한 가룟 유다와 같은 인생을 끝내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했지만 평생 일만 했던 마리다와 같은 인생을 끝내게 하소서. 이제는 주님과 사랑을 할 때입니다. 이제는 주님과 연합할 때입니다. 이제는 주님의 그 사랑에 빠질 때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여, 나의 사랑을 누리라. 나의 사랑을 받으라. 나의 사랑을 노래하라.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유일한 한 가지. 주님이 우리에게 에덴 동산을 만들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신혼집을 장만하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결혼식을 준비하라 하신 적이 없습니다. 다 주님이 준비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결혼식을 준비하시고, 주님이 우리의 드레스를 준비하시고, 주님이 결혼식 잔치를 준비하시고, 주님이 영원한 집을 준비하시고, 다 주님이 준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고백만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몸만 가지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주여, 백마탄 왕자이신 나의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제 내가 당신의 마차에 올라타 당신의 나라로 들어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이 게달의 장막 아래, 이 새까만 포도원 아래, 이 검고 흙이 손에 잔뜩 낀 이 신부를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주여, 나는 술람미입니다. 주여, 당신은 솔로몬이십니다. 주여 아버지, 주님이 나를 선택하셨고 주님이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주님이 영원한 사랑으로 나를 불러주시니, 주여 아버지, 나 이제 주님께로 돌아갑니다. 이 세상의 모든 미련 다 버리고 나 주님께로 돌아갑니다. 나 주님의 손을 붙잡고 주님께로 갑니다. 주여, 나를 받아주소서. 주여, 나를 받아주소서. 이 세상을 떠나 마귀의 지옥 같은 이곳을 떠나 주님의 에덴 동산으로 나 들어갑니다. 주님의 나라로 나 들어갑니다. 다시는 눈물이 없고 아픔이 없고 애통함이 없고 상처가 없고 질병이 없고 죽음이 없고 고난이 없고 가난이 없고 주여, 염려와 걱정이 없는 그곳으로 나 들어갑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나 들어가오니 주여 나를 받아주소서. 영원한 신부로 나를 받아주소서. 나 이제 애굽을 떠나 세상을 떠나 모든 미련을 버리고 예수께로 들어가오니, 주여 주님의 나라로 들어가오니, 내가 주님의 손을 붙잡으니 세상 모든 염려와 걱정은 세상에게 맡기고 나 하늘나라로 들어갑니다. 나 천국으로 들어갑니다. 주여, 미련이 없고, 주여 못다한 일이 없고 주님이 다 이루신다고 약속해 주셨사오니 나 이제 주님께로, 나 이제 주님께로, 나 이제 아버지께로, 나 이제 본향으로 돌아갑니다. 주여, 세상 모든 명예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리고 모든 것 다 버리고 오직 주님께로, 오직 주님께로 달려갑니다. 주여 아버지, 주님의 백마를 타고 주님이 보내신 백마의 황금마차를 타고 나 이제 주님께로 가오니 왕 되신 주님이시여, 주인 되신 주님이시여, 신랑 되신 주님이시여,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나 이제 주님께로 돌아갑니다. 이 세상 모든 미련 다 버리고 나 돌아갑니다. 아버지께로, 내가 원래 있어야 될 그곳으로, 나의 자리로 나 돌아갑니다. 나 돌아갑니다. 아버지, 이 못난 탕자를, 이 못난 고매를 주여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한 번도 너를 잊은 적이 없고, 나를 떠난 적이 없고, 너를 미워해 본 적이 없고, 너를 원망해 본 적이 없다. 너가 돌아오기만을 일평생을 기다렸도다. 이제 내가 너에게 잔치를 베풀리라. 은과 금의 가락지를 너에게 끼워주리라. 이 세상 최고의 옷을 입혀주고 최고의 가락지를 끼워주며 최고의 잔치를 베풀리라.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도다. 내 아들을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았도다. 내 사랑하는 아들, 딸을 위해서 내가 나의 모든 것을 베풀어 주리라. 너는 나의 영원한 아들이로다.
주여 아버지, 이 복락을 누리게 하소서. 이 천국을 누리게 하소서. 이 솔로몬의 고백을 누리게 되는 내가 바로 그 술람미, 새까만 술람미의 여인이 바로 내 자신이었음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되는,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주님을 영접하게 하소서. 주님을 맞이하게 하소서. 주님과 혼인하게 하소서. 주님을 나의 영원한 주인으로 고백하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은 나의 주인, 주님은 나의 창조주, 주님은 나의 반석, 주님은 나의 위로자, 주님은 나의 영원한 피난처요 보호처, 주님은 나의 날개, 주님은 나의 생명, 주님은 나의 길, 주님은 나의 진리, 주님은 나의 전부가 되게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가 가는 길입니다. 주님도 필요하고 딴 것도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고 주님도 필요하고 세상도 필요하고 주님도 필요하고 쾌락도 필요하고, 주여, 주님은 겸하여 섬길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섬길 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복락이 우리를 위해서 하늘로부터 쏟아지는 것, 오직 주님만을 섬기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접이요 결혼이요 어린 양의 프로포즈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되도록 가난하거나 부하거나 아프거나 건강하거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오직 주님만 섬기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내가 이제 고백합니다. 나 이제 고백합니다. 주님의 혼인서약, 이제 나도 그 나머지 반쪽 혼인서약, 신부의 혼인서약에 대답을 하고 사인을 합니다. 네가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히 사랑하겠느냐? 아멘. 네가 가난할 때나 부할 때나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히 사랑하고 섬기겠느냐? 아멘. 네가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내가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히 사랑하겠느냐? 아멘. 이제 두 사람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나가 되었음을 선포하노라. 주여, 이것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 아니겠습니까? 주여, 이것이 영접 아니겠습니까? 주여, 이것이 우리의 첫걸음 아니겠습니까? 주여 아버지, 어린 양의 신부가 되게 하소서. 어린 양의 신부가 되게 하소서. 어린 양의 은혜와 축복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 시험 당할 때.